기도의 언어를 배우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사람에게도 품격이 있고 언어에도 품격이 있듯 기도의 언어에도 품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고품격 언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의 언어는 시편 107편 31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107편 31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으로 기도를 만들었습니다. 형종이가 평온함으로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형종이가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소서. 다시 한 번 더 기도해 보겠습니다. 형종이가 평온함으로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형종이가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소서. 아멘. 자, 어렵지 않죠? 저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기도하겠습니다. 형종이가 평온함으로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형종이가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소서. 우리 다시 한 번 더 기도해 보겠습니다. 형종이가 평온함으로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형종이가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소서. 아멘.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강력한 기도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도가 우리의 말이 되고 손이 되고 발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이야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등학교 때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갔습니다. 서대전역에서 기차를 타고 목포에 도착했습니다. 목포에 달성공원 있죠. 달성공원 안에 들른 후에 제주도행 배에 몸을 실었습니다. 난생 처음 타보는 배라 부착용 멀미약인 키미테를 붙였습니다. 항구를 떠난 배는 시간이 지날수록 망망대해의 파도를 감당하기 힘든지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미리 약을 붙였는데도 멀미가 시작되었습니다. 제주항에 도착하려면 서너 시간을 더 가야 하는데 큰 걱정이었죠. 거친 파도를 뚫고 마침내 제주항에 도착했을 때 바다는 어느새 고요해졌습니다. 오랜 시간 참고 견딘 보람이었습니다. 그토록 바라던 소망의 항구에 도착하니 가슴 벅찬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중창단 친구들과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시편 107편을 지은 시인은 거친 바다 가운데서도 안전한 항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편 107편 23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 장사하던 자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들은 바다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명령하시면 큰 폭풍이 일어나기도 하고 물결이 산더미처럼 치솟다가도 갑자기 바다 깊이 잠기기도 했습니다. 그런 위기에서 사람들은 얼이 빠지고 간담이 녹기도 하고 술에 취한 사람들처럼 비틀거려 혼돈 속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거친 풍랑 속에서 그들은 인생의 풍랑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어김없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광풍을 고요하게 하시고 물결을 잔잔하게 하셨습니다. 마침내 사방이 고요해지자 하나님의 인도로 그들이 바라던 항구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백성들과 함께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살다 보면 거친 파도가 있는 망망대해 혼자 서 있는 듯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방향, 감각도 없고 입맛도 없고 두려움을 극복할 용기도 없을 때가 있지요. 도저히 목적지에 도착할 수 없을 것 같은 공포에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스스로 헤쳐 나올 수 없습니다. 천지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십시오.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안내를 따르십시오. 그 말씀은 망망대해에서 표류하는 인생을 안전한 항구로 인도하는 길이자 등대입니다. 그 길에 서면 희미했던 바닷길이 보이고 보이지 않던 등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길에 서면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땀과 눈물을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의 바다에서 거친 바다를 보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야 살 수 있습니다. 시편 119편 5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서도에 배웠던 우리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죠? 형중이가 평온함으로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형중이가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시고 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거친 파도 가운데에서도 망망대에서도 우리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을 따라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가 바라던 소망의 항구로 주님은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인생의 망망대해에서 거친 파도 가운데서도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겠습니다. 주님의 강력한 음성을 듣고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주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